여러분, 뭉치입니다. 제가 지금 아까 찍고 있었는데 영상을 가지고 엄마가 들어와가지고 껐다 다시 켰습니다. 일단 제가 밴드 예솔님과 교환을 했어요. 이렇게 챙기는 이미 뜯어놨고 덤 인스 5장 크림피치 마테 이렇게 왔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빵빵하게 주셨어요. 이렇게 귀여운 구데타마. <gasps> 진짜 빵빵하게 주셨다. 이제 안에는 없어요. 이렇게 주셨습니다. 먼저 체크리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덤 왔고 인스 5장 왔고 거울빛 세트는 여기 안 적혀 있는데 어쨌든 그런 크림피치 마테 왔고요. 거울빛 세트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사기가 아닌 것 같아요. 응? 뭐지? 여기 지금 거울빛 세트랑 쓰레기도 같이 나왔거든요. 뭐지? 그 쓰레기도 같이 나왔는데 이거는 뭐 장난이겠죠. 일단은 얘는 됐고 손상되지 않게 잘라주셨나? 어쨌든 그렇고 이렇게 거울이 왔는데 더러워요. 지금 진짜 새 것도 아닌 것 같고 정말 더럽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왔으니까 됐고 인스 5장 보도록 할게요. 두께는 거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얇아요. 정말 얇아요. 응?
여기 보시면 인스 5장이라고 적혀있는데 카드를 보내주셨어요. 아까의 거울 손상되지 말라고 해준 요 종이를 잘라서 일을 해주셨는데 뭐지? 벌써 사귄 것 같은데. 그 다음 크림피치 마테 보도록 할게요. 얘는 진짜인 것 같아요. 보도록 할게요. 얘는 못 살리겠어. 됐다. 살리기가 다 어려워요. 응? 얘랑 엥? 지금 크림피치 마테라 했는데 여기 크림피치 마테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런 테이프 다 쓴 애랑 이런 데코 테이프 같은 애가 왔어요. 얜 뭐지? 아, 사기인가 봐요. 그래도 덤이 남아있으니 보도록 하죠. 아, 덤은 제발. 아, 이런 봉지. 아까의 리본 데코 비커 세트 얘 봉지인가 봐요. 아, 얘는 됐고. 숫자 얘랑 사인펜 뚜껑이랑 미니 지우개, 얘는 뭔지 모르겠고. 아, 얘는 미니어처하고 얘는 물고기고 얘는 이상한 애예요. 아, 진짜. 네, 이렇게 해서 사기 교환을 해버렸습니다. 아, 어떡해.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